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뚝배기. 어째서? 그냥 얼굴이 너무 못생겼다. 그것뿐이다. 어이 애송이들, 새해 목표는 정했나? 새해 목표? 이제 성인이니까 술이랑 담배랑 클럽이랑 헌팅포차랑 또 <laughs> 고개를 들어라. 어이, 세뱃돈이라면 국민은행 759301. 에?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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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래 난노 아나시? 술은 적당히 마셔라. 사회적으로 해롭거든. 나머진 안 해봐서 모르겠군. 자, 다음은 너다. 금발계로 일진양아치. 취업이요. 취업 좋지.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있나? 제 목표는? 그야 당연히 유튜브 떡상 가지. 어이쿠. <laughs> 역시 나야. 준내가 잘생겼군. 내가 캠키면 여자들이 뻑이 가겠어. 어이, 을사년. 뭐야, 아직도 거기 있었어? 갑진년. 나랑 한판 붙... 어? 뚝배기. 미련 따위 버려라, 갑진년. 그래, 분명 너로 인해 좋은 날도 많았지. 근데 뭐 어쩌라고, 네가 삐끼삐끼 춤이라도 출 거냐? 해치와. 하지만 반대로 좋지 않은 날도 참 많았지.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분노하고, 하지만 사람들은 극복하고 이겨낼 것이다. 갑진년, 너의 의지는 내가 이어받겠다. 와라, 가장 찬란했던 푸른 용이여.
오랜만이군. 이민, 개며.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우린 언젠가 돌아오는걸요.
도가 더 도가죠?
병년은?
아, 저기에.
크크크. 2076년 8월 27일 경도 기준으로 15시 30분부터 17시 30분은 병년 병월 병일 병시다. 흐흐흐.
병신 새끼. 어이, 갑진년! 어? 너는 을사년? 그동안 고마웠다. 어? 이건 뭐냐? 눈물? 다신 보지 말자고. 누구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살이냐? 배달입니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아직 안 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금 눌렀어요.
추천 영상은
보러 갈게요.